안녕하세요. 유튜버 달통입니다. 휴가철을 맞아 여행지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휴식이 필요한 지금 시원한 바다가 보이는 포항으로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먼저 방문한 이곳은 동해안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죽도시장이에요. 한눈에 봐도 기운이 넘치는 해산물들이 시장의 활력을 두 배로 살려주는 것 같아요. 모처럼 포항 죽도시장에 왔으니 싱싱한 물회를 맛보지 않을 수 없겠죠? 푸짐한 밑반찬에 시원새콤한 물회까지 즐기기 성공! 드넓은 해수욕장이 보이고 바다 위에 정자가 있는 모습이 아름다운 포항 영일대 전망대예요. 전망대까지 연결된 영일교를 건너 올라온 이곳은 포스코가 바로 보이는 바다와 도심이 어우러진 도시민들의 휴식처로 유명한데요. 탁 트인 곳에서 맞는 바닷바람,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포항이 장미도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39종의 장미가 심어져 있는 영일대 장미원에 방문해봤는데요. 생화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주먹보다 큰 꽃이 많았고 곳곳에 장미와 관련된 조형물들로 포토스팟이 이뤄져 있으니 사진 찍기에도 좋겠죠? 롤러코스터 같은 독특한 모습의 계단 체험장 환호공원 스페이스워크입니다. 계단 하나씩 오를 때마다 펼쳐지는 포항의 바다뷰와 도시 풍경을 보니까 방문자 수가 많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포항 스카이워크는 바다 위 S자 곡선으로 이어진 해상 산책로예요. 산책로 가운데는 바다 아래가 환히 보이는 스카이워크인데요. 걸을 때마다 아찔해지는 스릴을 즐길 수 있었어요. 해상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바다 한가운데를 걷는 듯한 낭만을 느낄 수 있답니다. 휴식이 필요한 지금 색다른 경험으로 가득한 이곳 포항으로 떠나보세요.